라이엇이 드디어 체력 회복을 조정하려고 합니다. 삼 일 전 올라온 개발자 블로그 글, 다름 아닌 체력 회복 능력에 관한 철학. 이 글에서 라이엇 관계자는 내게 만족스러운 체력 회복 효과는 상대에게는 불만족스럽고 순식간에 회복하는 상대를 보면 짜증이 나기 마련이며 흡혈 기반 탱커가 게임에서 앞서버리면 길어지는 한타에서 처치할 수 없게 되어 대처의 여지가 적다. 그리고 또 의도적으로 전투를 피해야 게임이 유리해지는 상황이 생긴다 라고 언급합니다. 이처럼 라이엇도 너무 과도한 체력 회복에 게임 플레이를 노잼으로 만든다는 걸 인지하고 있습니다. 겨우 실피 만들어놨더니 선혈 포식자 한 번으로 풀피가 되는 아트록스. 다들 한 번씩은 당하셨을 겁니다. 이에 라이엇은 회복 능력을 일방적으로 너프시키는 방향보다는 치유 감소의 방향성을 조정하려고 합니다. 적팀의 회복 능력이 우수하며 선전하고 있는 챔피언이 두 명보다 많을 때 치유 감소 효과가 최적의 효과를 발휘하도록 밸런스를 조정하고자 합니다. 대격변 내구도 패치 이후 라이엇은 납득 가능한 회복에 대한 생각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체력 회복 관련 밸런스 조정이 매우 어렵다고 합니다. 현재 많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회복 관련 밸런스를 조정할 예정이라고 하니 십이 점 일오 패치에서 회복 및 치유 감소 관련 패치 내용을 기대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슬검 왜 너프했냐?
패배.